2025년 4월 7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 발생 부위로 암 분류 특약 설명 의무. 대법원은 보험사가 암 최초 발생 부위 기준으로 암을 분류하는 특약에 대해 피보험자에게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피보험자가 예측하기 어려운 사항이므로 보험사는 이 중요한 특약을 상세히 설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교보생명 13년 연속 A+ 신용등급. 교보생명은 피치로부터 13년 연속 A+ 신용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우수한 수익성, 안정적인 재무구조와 리스크 관리 능력을 인정받으며 향후에도 재무 건전성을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삼성화재, 암 환자 일상 복귀 지원. 삼성화재는 암 환자의 치료 후 회복을 지원하는 신상품 다시 일상으로를 출시했습니다. 이 상품은 암 진단 후 최대 2년 동안 월 200만 원의 생활지원금을 지급하며 초기 수술비를 보전하는 최대 500만 원의 진단비를 포함합니다. 2024년 보험사 의료자문 부지급 증가. 2024년 3대 생명보험사의 의료자문을 통한 보험금 부지급 건수가 6.1% 증가했습니다. 특히 삼성생명은 부지급 건수가 21.9% 급증하며 가장 많은 부지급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보험업계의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롯데손보, 예외 모형 적용, 경영 압박. 롯데손해보험은 예외 모형을 적용해 지급여력 비율을 유지하고 있으나 기본자본 규제 도입을 앞두고 경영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예외 모형을 유지하면서도 매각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삼성생명, 종이 없는 보험 서비스 실현. 삼성생명은 가입, 유지, 보험금 지급까지 모든 보험 거래를 디지털화하여 종이 없는 보험 서비스를 구현했습니다. 비대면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며 고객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펫보험 개정, 보험사들 우려. 금융감독원은 펫보험 상품의 개정안을 발표하며 재가입 주기와 자기부담금을 설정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가입률이 낮은 펫보험 시장에 추가 부담을 줄 수 있어 보험사와 설계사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허위 교통사고, 나이롱 환자 보험 사기 제재. 금융감독원은 보험 사기와 연루된 보험 설계사들에게 무더기 제재를 내렸습니다. 교보생명, 삼성화재 등 여러 보험사 소속 설계사들이 허위 교통사고와 나이롱 환자로 보험금을 부당하게 편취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보험 판매 수수료 개편, 업계 긴장. 금융당국의 보험 판매 수수료 개편안은 판매 수수료 분급 기간을 3년에서 7년으로 확대하고 정보 공개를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본력 있는 대형 GA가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교보라이프플래닛 건강검진 페이백 서비스 도입. 교보라이프플래닛 생명은 업계 최초로 보험 가입자에게 건강검진 비용 환급과 건강관리 패키지를 제공하는 건강검진 페이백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일상 속에서 보험 혜택을 실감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